자, 주간별 운세 사월 첫째 주 사월 삼일부터 사월 구일까지 쥐띠 풍산점 이호입니다. 아, 점차점 이런 뜻이에요. 어, 이호 가택이 편치 않은, 가택은 이제 집을 얘기하는 거죠. 가정 편치 않을 것이니 모든 일에 순서를 어긋내지 마라. 먹고 살만해도 흥청망청하는 건 금지고요. 사치 낭비는 특히 금주의 에, 실속이 최우선이다. 금지하시고, 그 다음에 소띠 수택절 육효. 이 절의 육효는 어, 절도의 이제 마지막 끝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절도가 너무 지나친 겁니다. 그래서 쥐가 가는 길을 소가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거는 쥐가 가는 길은 좁잖아요. 여기 소가 어떻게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대단히 난처한 입장에 들어간다. 또 금주는 이렇게 고집불통, 고집을 부리면 반드시 후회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빨리 그걸 뉘우치시면 흉이 사라진다 이렇게 쓴 거는, 어, 금주는 고집불통으로 가지 말고 난처한 입장에 가니까, 아, 바로 뉘우치고 잘못돼서 빨리 고치시는 게 좋겠습니다. 호랑이띠 풍천 소축입니다. 소축은 조금 싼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호. 그러니까 조금 뜻밖의 재물이 조금 들어오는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주변의 단합이나, 아, 주변 사람들이 모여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뭉치면 산다 이런 뜻도 됩니다. 아, 주변에 도움이 있다 그 얘기고요. 그 다음에 토끼띠 중내진 오여입니다. 아, 관성, 관성이라는 건 이제 우리가 뭐 출세의 성도 되고 뭐 명예의 성도 되고 지위의 성도 되는 거죠. 별성자도 되는 거고요. 어, 그다음에 승진도 되겠죠. 이런 것이 비치니 명예는 좋은데 돈에는 좀 안 되겠다. 이게 금주는 명예 쪽으로는 좋은데 돈 쪽으로는 별로, 어, 재, 어, 어, 별로 안 좋으니까 재물의 이득은 별로 없으니까 이름 버리지 마라 이렇게 썼습니다. 그 다음 용띠 내수 해사요입니다. 해사요. 그래서 땅을 파서 보석을 얻으니 조상과 신불, 신불은 이제 부처님이라든지 또, 어, 신의 은총이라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게 제일 문제예요. 본업에 충실하면 좋다는 얘기인데 유혹에 흔들려서 딴 길로 가면 안 된다. 본인이 하던 일대로, 어, 가라. 아, 그 얘기고요. 뱀띠 내수 해 오여입니다. 오여니까 이게 좋죠. 해는 이제 풀릴 해자고. 매사 이제 잘 풀리는 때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사해를 떨치니 용이 구름을, 어, 휘감고 몸을 날리더라. 군자의 마음으로 소인을 포용하면 베, 포용하고 베풀면 길하다. 이렇게 썼고, 이제 말띠 풍택 중부 삼효입니다. 중부는 이제 믿음 있는 거예요. 서로 믿는 거. 근데 삼효는 이제 왜 샌드위치 혀라고 그랬죠. 중간에 껴서. 그래서 이랬다 저랬다 마음의 갈피를 잡지 못하는 금주의 한 해가 되니까. 그러다 보면 이제 신액이 주변에서 이제 말도 많고 구설수도 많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금주는 마음을 잘 붙잡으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고요. 양띠 천풍구이호입니다. 구이호. 어, 이 구자는 여자와 관계가 있습니다. 이 앞에 에, 계집 여자변, 여자 여자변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여자 문제가 있어요. 이호. 그러니까 집안에 불경스러우니까 미연에 방지해라. 제일 중요한 건 이성관계 주의해라. 이거, 이거 꼭 좀, 어, 금주에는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원숭이띠 화택규 이호입니다. 규는 이제 옆볼규, 이게 서로 이제 눈을 흘기는 거. 그러기 때문에 돈 잃고 사람 잃는다. 서로 반목하고 암투, 암암리 투쟁이 많고, 어, 그런데 항상 어디서 만나냐? 공식성상에서 말해야지 사적으로 자꾸 남 얘기하면 반드시 구설수비가 생긴다. 그 얘기입니다. 어. 그 다음에 닭띠 지수 사육효입니다. 사육효. 아랫산과 삼합을 이루니 나무 가운데 기쁨이 있다. 단지 소인은 쓰지 마라. 이렇게 썼습니다. 나중에 우왕거리게 된다. 소인이 뭐 작은 사람이 아니고요. 여기 이 주역에서 얘기하는 소인은 나한테 그 아부하는 사람, 나 듣기 좋은 얘기만 하는 사람을 다 소인이라고, 어, 부릅니다. 아, 나한테 이렇게 칭찬만 하는 사람 있죠. 예, 나만 보면 아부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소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띠 중태때 육효. 자, 육효 이제 갈 때까지 다 간 겁니다. 기쁨이. 자, 구설주 주의하시고, 서북쪽으로는 가지 마라. 이게 방위학적으로 그런 겁니다. 서북쪽으로는 여행이나 놀러 가지 마라. 그 얘기고요. 매사 내가 나서, 육효는 이제 맨 위잖아요. 내가 나이 있다 윗사람이라고 하지 말고 매사 내가 솔선수범해라. 그래야 좋다는, 음, 어, 금주의 한 운이고요. 그 다음 돼지띠 지삼겸, 겸은 뭐냐면요, 겸손하다 그 얘기입니다. 겸손하다. 육효는 이제 겸손이 너무 이렇게 좀 뭐, 뭐라 그럴까요? 지나쳤다? 갈 때까지 다 갔으니까. 가까운 사람을 조심하고, 재물로 인해서 불목은 뭐냐면 서로, 어, 싸운다 그게고 서로 안 본다 이런 뜻도 되니까 지상겸 육효니까 재물 여기에 대해서 한번 잘 좀 생각을 해보시고요. 또 스스로 문제를 만든다. 그러니까 행동을, 행동과 말을 특히 주의하셔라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매사 겸손하고 한 발 물러서는 금주의 한 해가 되겠습니다. 아, 금주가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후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